이렇게 동작구에서 진심으로 그리고 듣는 자세로 했다면 제가 또 중앙정치에서도 일 열심히 해야 되겠죠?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겠죠? 우리 북핵 실험으로 여러분들 걱정이 많지만 우리가 결국 가야 될 것은 통일 대한민국입니다. 아시잖아요. 통일 대한민국의 준비를 위해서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일복이 많긴 많아요. 외교통일위원장 되자마자 이렇게 끊임없이 사건이 나더라고요. 이제 외교가 좀 더 실질적이고 좀 더 효과를 내고 좀 더 성과를 내는 외교를 해야 되겠다. 단순히 손잡는 외교가 아니라 끌어안는 외교를 해야 되겠다. 또 프랑스 아이에스 테러 사건이 났을 때는 국회에서 규탄 결의안을 어, 바로 통과시켰고, 그리고 또 지난달에는 유엔 기후변화협약, 이제 새로운 미래 이슈에 직접 가서 참여해서 좋은 의견을 나눴습니다. 어, 국제사회를 움직이는 글로벌 리더들을 만나서 북한 문제에 신경을 써라. 북한 문제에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라. 그리고 북한 문제에 대해서 국제기구가 지원할 것을 지원해달라는 요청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왜? 저희가 통일은 꼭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